안녕하세요. 우분투와의 동고동락입니다. 우분투와의 동고동락 채널에서 제공하는 동영상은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우분투 닷 제수 닷 컴 사이트에서 이북 문서로도 제공됩니다. VIM 편집기를 개발 용이성 관점에서 꾸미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VIM 편집기를 아이디이 tool로 사용하기 중편은 git으로 관리하는 버전 정보를 VIM 편집기에 시각적으로 표현하거나 git 명령어를 편리하게 사용하게 해주는 설정들을 다루겠습니다. Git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별도의 영상에서 다루겠습니다. 플러그인 세 개를 한꺼번에 등록하고 설치하겠습니다. 첫 번째 플러그인은 쌓인 column의 git diff를 표시해주는 gitgutter입니다. 두 번째 플러그인은 nerdtree window의 git 상태 flag를 보여주는 nerdtree git plugin입니다. 세 번째 플러그인은 VIM 편집기의 명령 모드에서 git 관련 명령어들을 실행할 수 있게 해주는 fugitive입니다. 소스 명령어로 바로 반영합니다. 플러그인 install 명령어로 설치합니다. VIM 편집기를 종료하고 git으로 관리되는 프로젝트 폴더로 이동하겠습니다. nerdtree window에 git 상태 flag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상태 변화가 있는 디렉토리 옆에는 dirty 표시가 있고 파일은 상태 변화에 따라 각기 다른 표시가 보여집니다. 파일을 하나 열어서 수정해 보겠습니다. 라인별로 추가되었는지, 수정되었는지, 삭제되었는지를 쌓인 column에 표시해줍니다. 아쉬운 점은 쌓인 column에 반영되는 시간이 좀 delay됩니다. 쌓인 column이 배경은 회색 톤이라서 전체적으로 조화롭지 못한 느낌이 듭니다. dot vimrc 파일을 열어서 수정하겠습니다. 쌓인 column이 배경색을 없애겠습니다.
Sign column은 줄번호 column이 왼쪽에 보여지는데 취향에 따라 줄번호의 하이라이트를 수정해서 sign column과 같은 배경색으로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바로 반영해 보겠습니다. Sign column이 배경색이 없어졌는데 git diff flag의 배경색은 적용이 안 되어 있습니다. VIM 편집기를 재시작하겠습니다. VIM 편집기를 새로 시작하면 git diff flag의 배경색도 없어지는데 버퍼 간 이동을 하다 보면 다시 회색 톤으로 보여지기도 합니다. 마지막에 등록한 fugitive는 터미널에서 실행하는 git 명령어를 VIM 편집기를 나가지 않고 VIM 편집기의 명령 모드에서 실행하게 해주는 플러그인입니다. 물론 VIM 편집기를 나가지 않고 명령 모드에서 느낌표로 시작하면 shell 명령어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느낌표로 실행하면 VIM 편집기 종료 후에 터미널 창의 실행 결과가 그대로 보여집니다. 팔 점 영 버전부터는 VIM 편집기 안에 터미널 윈도우를 띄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실행 결과를 VIM 편집기 윈도우에 출력해주면 좀 더 작업이 편리해집니다. git diff를 shell 명령어로 실행해보겠습니다. 실행 결과에 라인이 많으면 앞부분만 보이는데 엔터를 치면 한 줄씩 스크롤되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한 화면씩 스크롤됩니다. Q를 누르면 멈추고 명령을 기다립니다. 이번에는 fugitive를 통해 실행해보겠습니다. Shell 스크립트의 git 명령어를 대문자 G로 바꿔 실행하면 됩니다. 수평 분할된 윈도우에 보여집니다. Color scheme이 적용되어서 보다 보기가 좋습니다. 스크롤해서 보기도 편합니다. 단, 상단 윈도우로 보이는 게 조금 눈에 거슬립니다. VIM 편집기에서 분할된 윈도우는 기본적으로 상단 혹은 좌측에 보이는 것이 기본 설정입니다. dot vimrc 파일을 수정하겠습니다. 수평 분할된 윈도우를 하단에 보이게 하겠습니다. 수직 분할된 윈도우는 우측에 보이게 하겠습니다. Git diff를 fugitive를 통해 다시 실행해 보겠습니다. fugitive의 일부 명령어는 결과가 수평 분할된 윈도우가 아니라 그냥 아래에 보여집니다. 아쉬운 점은 제가 많이 사용하는 명령어 중에 하나인 git status가 수평 분할된 윈도우로 보여지지 않습니다.
저는 show 포맷으로 git status를 출력하는 것을 더 선호합니다. VIM 편집기로 작업 중인 swap 파일도 목록에 보입니다. dot gitignore 파일을 편집하겠습니다. nerdtree는 기본적으로 숨긴 파일은 보여주지 않습니다. 숨긴 파일을 항상 보이게 설정할 수도 있지만 저는 필요할 때마다 숨긴 파일을 보이게 하는 것을 더 선호합니다. 대문자 I를 누르면 숨긴 파일이 보입니다. 대문자 I는 toggle입니다. Dot gitignore 파일을 열어서 swap 확장자를 추가하겠습니다. Git status를 다시 실행해 보겠습니다. Git 관리 대상에서 swap 파일이 없어졌습니다. 대신 수정된 dot gitignore 파일이 더 보입니다. Remote repository에서 변경된 정보가 있으면 local에 반영하기 위해 끌어오겠습니다. 상태가 변경된 파일들을 staged에 추가하겠습니다. Local에 commit하겠습니다. Commit될 파일 정보들을 볼 수 있고 commit 메시지를 입력할 수 있게 수평 분할됩니다. 메시지를 적고 저장하면 commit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remote repository에 반영하겠습니다. VIM 편집기는 텍스트 편집을 보다 간결하고 빠르게 사용 가능하게 해준다는 장점이 있고 버전 관리, 프로젝트 관리 등도 VIM 편집기를 통해 가능하지만 VIM 편집기에서는 모든 것을 암기해서 실행해야 합니다. 암기라는 거창한 표현을 썼지만 단순한 명령어들이라서 그닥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프로그래밍 할 때 텍스트 입력에 집중하는 시간보다는 로직과 디버깅 등 다른 곳에 집중하는 시간도 많기 때문에 개발하는 언어에 특화된 많은 기능들을 직관적으로 제공하는 GUI 환경의 아이디이 툴보다 개인적으로 생산성이 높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VIM 편집기의 가장 큰 장점은 대부분의 명령어가 키보드 중심에 몰려 있다는 점입니다. 이에 방향키도 손동작을 크게 하지 않는 H, J, K, L 키로 사용하여 장점을 극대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VI 편집기가 개발되었을 당시에 유닉스 고전적인 키보드에서는 A 자판 옆에 있는 Caps Lock 위치에 컨트롤 키가 있었고 ESC 키도 Q 자판 옆에 있는 탭 자판 위치에 있었으나 이들 키들이 현대 키보드 자판에서는 차츰 왼쪽 가장자리로 밀려나서 키보드 중심에서 너무 멀리 떨어지게 되었고 이러한 장점이 현 시점에서는 감쇄된 것도 사실입니다.
그나마 해피해킹 같은 키보드는 고전적 키보드의 장점을 살리기 위해 Caps Lock 위치에 컨트롤 키가 있지만 이에스키는 영문 자판 위에 숫자 자판 줄의 왼쪽 끝에 위치하므로 키보드 중심에서 멀어진 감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개발 아이디이 툴로 사용하기보다는 피씨나 서버의 환경 설정을 위해 파일을 편집하는 용도로 사용하는 것이 적합하다는 견해입니다. 텍스트 편집은 그 어떤 텍스트 편집기보다 막강하기 때문입니다. 라인별 각종 상태는 사인 column에 표시되는데 개발 환경이 아니라면 이 영역이 거의 사용되지 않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사인 column에 스크롤 정보가 표시되는 것을 선호합니다. VIM 편집기는 스크롤이 없기 때문에 현재 작업 중인 화면이 전체 파일에 어디쯤 있는지 알기 힘듭니다. 물론 airline 플러그인을 설치했다면 상태 표시줄의 전체 라인수와 현재 커서 라인수 그리고 화면이 차지하는 퍼센트 등이 표시되지만 숫자로 표시되어 있어 직관적이지 않습니다. 스크롤바 플러그인을 설치하면 직관적으로 현재 위치를 알기 쉽습니다. 그러나 스크롤바가 사인 column에 표시되기 때문에 개발 환경에서 필요로 하는 표시들과 충돌이 납니다. Gitgutter 플러그인도 스크롤바 플러그인과 같이 사용할 수 없습니다. NerdTree에 지저분하게 표시되는 것도 선호하지 않습니다. 참고로 파일 타입에 따라 아이콘을 표시해주는 Dev Icons 플러그인도 있지만 여기서는 다루지 않겠습니다. Gitgutter 플러그인과 nerdtree Git plugin은 삭제하겠습니다. 설치된 플러그인의 삭제는 번들 영역에서 지워주면 됩니다. 만약 삭제할 플러그인과 관련된 설정을 했다면 그 부분도 제거하고 플러그인을 삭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플러그인의 삭제도 간단히 명령 모드에서 plugin clean을 실행하면 됩니다. 스크롤바 플러그인을 등록하겠습니다. 닷 vimrc 파일을 바로 적용합니다. Plugin install 명령어를 실행합니다. 사인 column의 현재 위치는 플러스로 전체 영역은 파이프로 표시됩니다. 아스키 코드로만 스크롤바를 표시하려다 보니 그닥 보기 좋은 편이 아닙니다. 특수 기호로 좀 더 보기 좋게 바꾸겠습니다. 재시작해야 반영됩니다.
이제 보다 스크롤바답게 보입니다. 스크롤바의 색을 입혀서 좀 더 미려하게 바꾸겠습니다. 바로 반영해보겠습니다. 사용자 정의로 만든 명령어의 스크롤바를 숨기고 보이는 명령어를 추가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